안녕하세요. 3D팬 장인은 아니고 윈스턴 장인 딥입니다. 댓글창을 볼 때마다 다른 유튜버 분들을 닮았다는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길래 한번 따라해봤습니다. 저번 영상에 윈스턴이 모든 맵에서 만능인지 물어보시는 구독자분이 있으셨는데 불리한 맵에서도 어떤 상황에 사용하고 어떤 상황에는 바꾸는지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판은 쓰레기촌입니다. 넓은 맵에서 좋은 레킹볼로 시작했습니다. 레킹볼은 빌드업이 중요해서 상대 후방으로 열심히 달리면 해킹을 당합니다. 제발 그만해. 상대 솜브라가 작정하고 저만 보는군요. 해킹이 너무 고통스럽기도 하고 상대가 자리야라 윈스턴을 꺼냈습니다. 1거점에서 정면 2층이 핵심이기 때문에 2층으로 뛰어서 자리싸움 해줍시다. 자탄에 걸렸을 때 머리를 돌려주면 좋습니다. 솜브라가 위치 변환기를 사용하면 바로 우클릭을 써서 은신하지 못하도록 해줍시다. 깊게 뛸 때 지금처럼 지붕을 타고 가면 상대에게 안 보이기 때문에 대처하기 힘듭니다. 항상 위도우의 위치를 주시하다가 잡아줍시다. 우클릭은 생각보다 아파서 막타로 잘 활용해주시면 좋습니다. 이거점 역시 2층 먼저 몰아내줍시다. 위도우를 물 때는 항상 머리를 돌려줍시다. 상거점도 2층에 있는 딜러들 먼저 몰아내주며 자리싸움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 맵은 부산입니다. 부산 시내에서 정면 2층을 활용해 진입하시면 좋습니다. 상대가 정크랫 파라 같은 투사체 중심의 영웅일 땐 디바가 좋아서 바꿔줬습니다. 항상 진입하기 전에 우리 진영에 들어온 적 먼저 몰아내주고 가줍시다. 한타를 이긴 뒤에는 정면 2층을 먼저 먹어줍니다. 메르시가 날아가는 걸 잘 체크하고 따라가 줍시다.
혼자 깊게 들어온 윈스턴을 보러 갔지만 나노를 받아서 못 잡는다고 판단하고 앞으로 당긴 뒷라인을 보러 가줬습니다. 이렇게 상대가 당기는 타이밍에 역으로 들어가면 좋은 각이 많이 나옵니다. 타이어를 터트리려는 척 하면서 타이어를 빼는 걸 유도할 수 있습니다. 상대가 거점으로 바로 진입할 땐 거점 쪽 2층을 활용해 자리싸움 해주시면 됩니다. 윈스턴같이 기동력이 좋은 영웅을 할 땐 첫 한타 시작 때 최대한 앞에 자리를 먹어서 유리한 포지션에서 한타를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방벽이 있을 땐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당겨서 파밍해줍시다. 상대 탱커가 진입하는 타이밍에 맞춰 방벽으로 갈라줍시다. 메카기지에는 거점을 제외하고는 왼쪽과 오른쪽 좁은 입구밖에 없어서 입구를 적극적으로 막아주면 자리싸움에서 유리합니다. 다음 맵은 일리오스입니다. 우물맵에서는 거점 오른쪽 2층을 먹고 진입해주시면 좋습니다. 지금도 상대가 여우귀를 써서 당기는 상황에 역으로 들어가니 아나가 고립되죠? 둠피스트 주먹은 맞으면서 윈스턴 주먹은 튕겨내는 게 이해가 안됩니다. 오버워치 한지는 오래됐지만 아직 골을 넣은 적이 없습니다. 아시는 분은 댓글 남겨주세요. 아나한테 수면 맞을 확률 58,000%. 방벽쿨이 1초 남아서 뛰었지만 웬만하면 확실히 생긴 다음 뛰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대치하는 상황에도 아나의 수면총이 빠지는 걸 사운드로 잘 체크해야지 방벽이 없어도 적극적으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루시의 우클릭도 수면총과 비슷한 느낌으로 막아주시면 됩니다. 이전 디바 영상에서도 말했던 내용이지만 아나와 눈이 마주치는 타이밍에 방벽을 사용해주시면 막기 좋습니다. 이게 왜 안다? 윈스턴은 고릴라인데 팔이 왜 이리 짧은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무는 와중에도 거점 관리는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저격수를 물러갈 때 차징하면서 점프하면 좋습니다. 방벽이 없을 땐 수면 타이밍에 점프해주시면 됩니다.
드리블을 하면서도 체력을 보면서 어떻게 생존할지 생각해 두셔야 합니다. 다음 라운드에 파라와 모이라가 나와서 디바로 바꿨습니다. 싸우는 도중에도 구슬은 신경 써서 먹어줍시다. 팀에 브리기테가 없다면 트레이서도 신경 써서 봐줘야 합니다. 뭐야, 우리 구슬이네? 타이밍만 맞으면 공중에 있는 파라도 원콤이 가능하니 신경 써줍시다. 일리오스 등대에선 한타 승리 후에 2층을 먹고 오는 적을 견제해주면 좋습니다. 위도우는 상대가 부담스러울 정도로 관심을 가져줍시다. 윈스턴은 물론 안 좋은 맵도 있지만 상황에 따라 바꿔가면서 사용한다면 안 좋은 맵에서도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